안녕하세요. 원룸투자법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미시 봉곡동 12세대 상가주택 소개해 드릴게요. 매물 영상 시청 전 상세 현황표 참고 바랍니다. 이번 매물은 봉곡동에 위치한 2023년 신축 올리모델링 상가주택으로 8m 코너 자리에 자리 잡고 있어 가시성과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매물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89평, 건평 183평, 매매가 9억 5천만원, 보증금 5억 800만원, 융자 3억 7천만원, 인수가 7,200만원으로 수익률 52.1% 산출됩니다. 층별 안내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주차장과 상가가 있고 2층, 3층 모두 미투 3세대, 투룸 1세대로 동일하며 4층 미투 1세대, 투룸 1세대, 주인세대 1세대로 총 12세대 구성되었습니다. 미투 세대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꾸며진 세련된 인테리어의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간접 조명과 우드 포인트로 따뜻하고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한 공간입니다. 충분한 수납과 최신 옵션이 갖춰져 있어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구조입니다. 월 임대수입 467만원, 이자 154만원 공제 후 순수입 313만원 산출됩니다. 깔끔한 리모델링으로 내 외부 상태가 매우 우수하며 상가와 주거 공간이 분리된 구조라 안정적인 임대 수익 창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리움공인중개사에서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상세현황표 참고 바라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유선으로 더욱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구미 리움공인중개사 검색 시 공식 홈페이지로 연결되고 보다 더욱 많은 자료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